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예전에 무료로 배포되었던 PC fresh에 대한 단편 강의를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PC fresh를 실행시켜서 다음과 같은 홈 화면을 보도록 할게요. 홈 화면에서도 알 수 있듯이 PC fresh에서는 여섯 가지 기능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왼쪽에서부터 윈도우 백그라운드 서비스 최적화, 시작 프로그램 최적화, 컴퓨터 정보 확인, 컴퓨터 퍼포먼스 최적화, 윈도우 설정 최적화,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타 최적화 기능 사용이 있죠. 여기서 PC fresh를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이 하실 수 있는 가장 큰 실수가 있는데요. 바로 각 기능 아래에 있는 Optimize Now를 바로 눌러버리는 경우입니다. PC 최적화 프로그램들은 마이크로소프트 윈도우를 비롯한 여러 소프트웨어의 최적화 사항이 서로 다르기 때문에 무턱대고 바로 최적화를 긁어버리면 최적화되어서는 안 될 사항을 건드려버려요. 따라서 Optimize Now가 아닌 위에 있는 숫자를 클릭해 주셔야 합니다. 저는 일단 Auto Start 항목의 숫자를 클릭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해당 항목에서 탐지된 최적화 권장 요소가 나열된 리스트가 열리죠. 권장 대상을 보시면 왜 이 내용이 최적화 대상으로 선별되었는지가 적혀 있습니다. 이건 사람마다 다르게 적혀 있을 테니 여러분도 한번 잘 살펴보시기를 바랄게요. 내용을 확인해보니 최적화를 해버려도 되겠다 싶으시면 그때 오른쪽에 Optimize Now를 눌러버리시면 됩니다. 다시 왼쪽에 홈화면 버튼을 눌러볼게요. 맨 마지막에 있는 Minitool이 보이신다면 오픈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사실 이 항목이 PC fresh의 메인 기능이라 할 수 있는데요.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죠. System Information에서는 컴퓨터의 하드웨어, 소프트웨어를 열람할 수 있습니다. Open with List는 동시 실행 프로그램의 목록이 작성하는 것인데 크게 사용할 일이 없으니 넘어가 주세요. Disk Space Consumption은 컴퓨터의 디스크별 차지 공간 등을 별도의 프로그램을 통해 검사해냅니다. 검사 결과는 하드디스크별로 확인할 수 있으며 모든 디스크의 파일을 유형별로 확인할 수 있게 표시되죠. 지금은 제 개인 업무 파일도 나와서 클릭해 드릴 수는 없으나 이 각각의 유형을 추가로 클릭하면 해당 유형의 파일이 크기별로 표시되니 참고 바랍니다. 다음으로 Memory Optimization, 이게 달달한 기능을 지원해 주는데요. Activate RAM Optimizer를 클릭하면 설정해 놓은 시간 간격마다 램 최적화를 진행하기 때문입니다. 불필요한 램 소모를 줄일 수 있는 알찬 기능이니 사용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Assistant는 최적화 프로그램이 작동하기 전에 전제 조건을 체크하는 설문조사 같은 것이니 패스하겠습니다. Explorer Editor는 파일 탐색기를 열었을 때 왼쪽에 표시되는 항목들을 편집하게 해주는 곳이에요.
없애거나 추가하고 싶은 것들이 있으시다면 여기서 작업하시는 것이 가능합니다. PC fresh를 처음 다루시는 분들은 지금 다룬 이 기능들만 우선적으로 활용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그리고 익숙해지면 오늘 다루지 않은 부가 기능을 살짝씩 찍먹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CUBE-TEAM의 강의는 여러분의 시청과 구독 그리고 좋아요와 홍보를 통해 만들어집니다. 알림 설정 및 광고 봐주신 점 그리고 멤버십에 가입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지금까지 CUBETEAM이었습니다.